주요 정치 이슈를 다루는 매일 챙겨봐야 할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윤두현 국민의힘 의원은 우한 코로나 이 차 확산 책임이 임시 공휴일 지정, 할인 쿠폰 제공 등을 결정한 정부에도 있는 게 아니냐는 취지의 질의서를 국무조정실에 보냈다가 의외의 답을 받았습니다. 육 일 윤두현 의원이 공개한 서면 답변에 따르면 윤두현 의원은 정부의 잘못된 시그널이 확진자 급증의 가장 큰 원인이 되었다는 전문가들 의견이 있다며 정부 측 입장을 물었습니다. 이에 국무조정실은 임시 공휴일 지정, 할인 쿠폰 제공 등을 결정했을 때는 우한 코로나 상황이 안정된 상태였다고 답했습니다. 이어 지금과 같은 상황이라면 그런 결정을 하지 않았을 것이다. 당시의 결정을 상황이 달라진 지금 기준으로 판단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한다고 덧붙였습니다. 해당 소식에 네티즌들은 그전에는 괜찮았다고? 그럼 팔 일오 광복절 집회 참여자들도 마찬가지 입장이다라며 추미애도 아들 사태가 지금처럼 문제가 될 줄 알았다면 그때 안 했겠지라고 비꼬았습니다. 요즘 강력한 마법의 힘으로 정치권 이슈를 모조리 흡입하고 있는 추미애, 진짜 너무 억울하시겠어요? 우연히 아들 사건 수사하던 동부지검의 김남우 차장 검사가 사의를 표명하고 우연히 팔월 동부지검 인사 이동 때 친정권에 아주 충실한 서울중앙지검 이성윤 라인이 전진 배치되고 우연히 그 동부지검에서 단순 휴가 미복귀 사건을 팔 개월 동안 결론도 못 내는 건 물론이거니와 아직도 추미애 아들 소환도 안 하고 있고 우연히 그 동부지검에서 보좌관과 통화했다는 진술이 나왔다는데 하필 그 내용만 진술서에 쏙 빠져있고 우연히 동부지검에선 보좌관이 전화했다는 진술은 없다고 반박했다가 녹취록 뜨니까 수사 중이라며 답변 거부하고 우연히 하필 그 부대에서 휴가 연장을 증빙할 자료들이 군의관 소견서고 병원 진단서고 다 행정착오로 사라지고 우연히 아들과 보좌관이 친해져서 엄마에게도 말 못하는 고민을 보좌관에게만 털어놓고 우연히 그 보좌관이 장관도 모르게 대위에게 전화해서 휴가 연장 물어보고 삼 년이 지난 지금까지 보고도 안 하고 우연히 통화한 걸로 의심되는 그 보좌관은 지난달 청와대 행정관으로 입성해 있으니 말입니다. 김종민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이 사일 최고위원회의에서 추미애를 향한 공세에 정치적 의도가 있다고 생각한다며 추미애 중심으로 추진 중인 검찰개혁을 흔들어 보려는 것이라고 주장한 것과 관련 검찰 출신 김웅 국민의힘 의원은 사일 페이스북에 소름 맞는다. 검찰이 개혁을 막기 위해 이 년 전에 추미애 씨 아들을 탈영시킨 것이다. 그렇게 검찰 개혁을 막기 위해 준비한 것이다라고 썼습니다. 추미애의 아들 군휴가 의혹과 관련 검찰 개혁을 막기 위한 의도라는 주장이 최근 여권 일각에서 제기되자 이를 비꼰 것입니다.
김웅 의원은 그러면서 이뿐만이 아니다. 실업률을 폭등시키고 국가 부채를 천조로 늘리고 부동산을 폭등시킨 것도 검찰의 음모라고 했습니다. 또 남북연락사무소를 폭파시킨 것도 시장들이 권력형 성범죄를 저지른 것, 내연녀를 폭행한 것, 시무칠조의 국민이 열광하는 것, 조국 각서가 베스트셀러 일 위에 오른 것, 영국 이코노미스트가 독재자의 민낯이라고 비판한 건 모두 윤미향 사건, 유재수 사건, 조국 일가 사건과 마찬가지로 검찰 개혁을 방해하기 위한 조작이라고 했습니다. 육 일 추미애 아들 통역병 시키라고 국방장관실과 국회도 압력을 넣었다는 조선일보 단독 뉴스에 네티즌 무려 이만 오천여 명 이상이 환하여를 클릭하며 분노했습니다. 조선일보 단독 기사에 따르면 주한 미팔군 한국군지원단장이었던 비대령은 최근 국민의힘 신원식 의원 측에 추미애 법무부 장관 아들 서모 씨를 평창 동계올림픽 통역병으로 선발하라는 외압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한국군지원단장은 카투사 병력 관리에 최종 책임을 지는 연대장급 지휘관입니다. 비대령은 내가 검찰 수사나 국회 증인 등으로 연루될 경우 추미애 아들이 카투사에 들어왔을 때 최초 부대 분류부터 어떻게 됐는지, 평창 동계올림픽 때 막 압력 들어왔던 것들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오픈할 수밖에 없다고 했습니다. 비대령은 서 씨를 통역병으로 보내라는 청탁이 송영무 장관실이나 국회 연락단에서 많이 왔다고도 했습니다. 당시 청탁이 송영무 전 장관 측뿐 아니라 국방부가 국회에 파견한 연락단 대령급 부대를 통해서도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야당은 당시 민주당 당대표실 또는 추미애 의원실 보좌진을 통해 국회 연락단에 청탁이 전달됐을 가능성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비대령은 추미애 아들과 관련돼서는 송영무 장관실의 누구 보좌관 라인이고 국회 연락단에서 중령, 대령 정도가 제 밑에 부하들에게 전화를 많이 한 것 같다고 했습니다. 비대령은 자신의 부하들에게 청탁이 지속적으로 이어진 정황도 증언했습니다. 비대령은 부대 회의 때 부하 간부들에게 이건 너희들이 잘못하면 문제가 될 수 있다. 큰일 난다고 말했다고 했습니다. 군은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이듬해 평창에서 열린 동계올림픽에 파견할 통역병을 모집했습니다. 국내에서 열리는 올림픽이나 국제회의 등 통역병 경력은 이른바 레어템, 즉 갖추기 어려운 스펙으로 통합니다. 당시 카투사 부대 내에서도 경쟁이 치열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결국 비대령은 병사들을 집합시켜 너희들이 하도 청탁을 많이 해서 내가 제비 뽑기를 한다. 문제 있으면 손들라고 했다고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당시 면접과 영어 성적 등을 토대로 했던 기존 선발 방식을 제비 뽑기로 바꿨다고 밝혔습니다. 서 씨는 통역병으로 선발되지 못했습니다. 육군은 이천십팔 년 이월 카투사 병사 예순다섯 명을 통역병으로 선발, 올림픽 조직위원회에 파견했습니다.
이와 관련 비 대령은 티비조선 인터뷰에서 서씨가 전공을 당시에 영국 런던에서 한 시간 정도 걸리는 무슨 대학의 스포츠 매니지먼트를 전공한 것 같더라며 어떻게 보면 통역병으로 당연히 가야지. 그래도 서씨를 뽑았을 때는 나중에 문제가 생긴다고 판단했다고 했습니다. 비 대령의 증언이 사실이라면 서씨를 올림픽 통역병으로 선발하라는 청탁은 결과적으로 미수에 그친 셈입니다. 그럼에도 정치권과 법조계에선 징병검사, 부대 배속, 보직 부여 등 병역 관련 업무에 관하여 법령을 위반하여 처리하도록 하는 행위를 규정한 청탁금지법 오조 십일 항 위반 소지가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당시 추미애가 오선 국회의원이자 민주당 대표 신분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해 추미애 측은 외압이 있었다는 가정을 전제로 답변할 수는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통역병 선발이 그렇게 큰 특혜인지 모르겠다. 그게 어려운 일이냐며 군대를 빼주는 게 아니라 영어 쓰는 사람들이 가서 경력을 쌓게 해주는 정도인 것 같은데 결과적으로 선발 안 됐으면 상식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문제라고 했습니다. 통역병 선발이 큰 특혜인지 모르겠다는 추미애 측 주장에 대해 한 네티즌은 그럼 그날 일을 치던 우병우 아들 운전병은 뭐가 특혜냐? 통역병도 특혜가 아니라면서? 라고 일침을 가했고 또 다른 네티즌은 내가 한 거는 다 잘못 없고 남이 한 건 다 죽을 죄네 이 좌파들은이라고 힐난했습니다. 진짜 좌파 것들의 이중성과 내로남불에 더 이상 구역질조차 나오지 않습니다. 한편 추미애 아들 변호인단은 지난 이일 입장문에서 이십오일 당직 사병이라고 주장하는 A씨가 말하는 모든 상황은 허위 사실이라며 이는 전형적으로 떠도는 근거 없는 이야기를 마치 자신이 직접 경험한 것처럼 만들어 옮기는 N차 정보원의 전형적인 예라고 밝혔습니다. 또 악의적 허위 사실 유포가 계속될 경우 법적 책임을 물을 것이라고도 했습니다. 그러자 졸지에 허위사실 유포자로 지목받은 부대원 A씨가 당시 당직 사병으로 근무했다는 증거물을 최근 검찰에 제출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A씨와는 전화 통화한 사실이 없고 허위 사실을 말하고 있다는 추미애 아들 측의 주장과 배치됩니다. A씨는 이천십칠년 유월 이십오일 당직 사병으로 근무하면서 추미애 아들의 미복귀 사실을 인지하고 복귀를 지시했지만 오지 않았다고 검찰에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국민의힘 김도읍 의원실에 따르면 A씨는 최근 서울동부지검 참고인 조사에서 이천십칠년 유월 이십오일 자신이 당직 사병이었음을 증명하는 증거물도 따로 제출했습니다. 당일 자신이 경기 의정부시에 자리한 군부대에 있었음을 입증하는 에스엔에스 위치 기록과 그날 동료 병사들과 나눴던 대화록 등입니다. 제출한 기록들을 보면 당일 동료 병사가 당직 잘 서고 있느냐, 장부 좀 처리해달라고 요청하자 A씨가 오케이 알겠다라고 답변한 내용이 나옵니다.
부대원 A씨는 이 같은 진술을 뒷받침하기 위해 당시 동료 병사에게 추미애 씨 집이 서울이라 정말 다행이다. 자연스럽게 복귀한 걸로 해야지라고 대화한 에스엔에스 대화 캡처도 검찰에 제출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네티즌들은 부대원 A씨가 에스엔에스 위치, 동료 대화록 등 증거로 제출했다는 소식에 만 삼천여 명 이상이 좋아요를 클릭하며 지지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현재 추미애 아들 관련 진단서도 공개했으니 더 이상 문제없다고 추미애 측과 좌파 정치권은 주장하고 있습니다. 과연 그럴까요? 추미애 아들이 군휴가 전 과정에서 육군 규정을 무더기로 위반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추미애 아들 측의 해명에 따르더라도 제대로 된 절차를 밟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추미애 아들은 이천십칠 년 유월 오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이십삼 일간 두 차례 병가와 한 차례 개인 병가를 연이어 썼습니다. 국민의힘 유상범 의원실이 입수한 육군의 환자 관리 및 처리 규정에 따르면 추미애 아들은 민간 의료기관의 진료 승인, 청원휴가 조치를 적시한 제십구 조 대부분을 위반했습니다. 제십구 조 일 항은 진단서상의 입원 예정 기간 십 일까지는 청원휴가를 허가하고 진료기간이 십 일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군병원으로 입원을 의뢰한다고 규정하고 있지만 추미애 아들은 민간 병원에서 삼 일간 입원한 이후부터는 집에 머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가급적 군병원에서 진료가 될 수 있도록 조치한다는 제십구 조 이 항 규정과도 배치됩니다. 또 육군 규정은 열흘이 넘는 병가의 경우 군병원에 설치된 요양심사위원회의 의결을 거쳐 휴가 명령이 발령되도록 제십구 조 삼 항에 적시하고 있습니다. 이마저도 군병원으로 이송이 불가능하거나 이송할 경우 병세가 악화될 우려가 있는 중환자일 때만 가능합니다. 그럼에도 추미애 아들은 심의를 거치지 않고 휴가 연장이 됐습니다. 또 수술받은 이후에 군병원으로 이송이 어려울 정도의 중환자도 아니었던 정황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실제 추미애 아들은 수술 이후 실밥을 뽑기 위해 유월 이십일일 하루만 민간 병원을 찾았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추미애 아들의 휴가 관련 기록이 남아있지 않다는 점도 규정 위반에 해당합니다. 민간 의료기관 진료 후 소속 부대 조치를 적시한 제이십 조 일 항은 입원 확인서, 진료비 계산서, 즉 영수증을 오 년간 보관하도록 규정하고 있지만 이와 관련한 기록은 남아있지 않습니다. 추미애 아들의 병가 기록뿐만 아니라 군의관 소견서와 병원 진단서, 전산 기록, 휴가 명령지 등 근거 자료가 나오지 않는다는 것이 야당 주장입니다.
휴가 이후에 제대로 조치가 이루어졌는지에 대해서 국방부는 명확한 답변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환자관리 및 처리 규정 제이십 조 이 항은 민간 의료기관에서 퇴원한 이후 가까운 군병원에 신체 검사를 의뢰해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병무청 등이 국민의힘에 제출한 자료에서는 이 같은 후속 조치와 관련한 내용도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추미애의 아들 측은 이날 휴가 연장과 관련한 병원 기록을 공개했지만 이것도 논란이 됐습니다. 병가를 연장하기 위한 서류라며 진단서를 공개했지만 진단서 발급 날짜가 유월 이십일일로 이 차 병가가 시작된 날 이후였습니다. 병가가 시작된 뒤 육 일 뒤에 관련 서류를 발급받았다는 뜻입니다. 야당은 추미애 아들의 휴가는 처음부터 끝까지 규정이 지켜진 것이 드물지경이라고 반박했습니다. 유상범 의원은 추미애 아들이 도대체 뭐길래 국방부 장관이 장병들의 사기를 꺾고 군기마저 어지럽히느냐면서 황제 타령 의혹을 가리기 위한 시도가 있었는지 철저한 감찰이 이루어져야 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사정이 이렇지만 정경두 국방부 장관은 앞서 국회에서 절차에 따라 휴가와 병가가 진행됐지만 추가 행정 조치를 완벽히 해놔야 했는데 일부 안 된 것으로 안다면서 서류상에 그런 것들이 안 남겨져서 행정 절차상 오류는 있을 수 있다고 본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서 씨가 근무했던 카투사에서 대대장격인 지역대장으로 근무했던 예비역 중령이 병가 기록이 누락됐다는 추미애 측과 정경두 국방부 장관의 답변은 말이 되지 않는다고 반박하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미팔군 한국군지원단 미사단 지역대장을 이천십 년에서 이천십이 년간 역임했던 이균철 예비역 중령은 지난 사일 자신의 페이스북에서 결론부터 말씀드리겠다. 추미애, 정경두 장관의 답변은 말도 되지 않는 얘기라며 적어도 십 년 이상 장기 복무한 장교, 부사관은 군의 행정 업무 시스템이 얼마나 치밀한지 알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연관된 군 후배 간부들에게 말씀드린다. 제가 지휘했던 기간에 단 한 차례도 그런 말도 안 되는 사례가 없었다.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는 없다. 지금이라도 진실에 대해 양심선언을 하라며 덮으면 덮을수록 의혹은 눈덩이처럼 불어난다고 직격했습니다. 나라의 티비는 보다 더 양질의 컨텐츠를 생산하기 위해 자발적 구독료를 후원 형식으로 받고 있으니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뉴스 영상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클릭해주세요.